안녕하세요. 문과 졸업생의 잘 먹고 사니즘 포스타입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 시간 내서 글 읽어주시는데 감사드리는 의미로 영문 레주메 리뷰를 꾸준히 해드리고 있는데 반년 정도 많은 분들의 레주메를 리뷰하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레주메에서 발견되는 개선되어야 하는 점이 공통적이란 걸 깨닫게 됐어요. 저도 유료 무료 레주메 첨삭 서비스를 여러 번 이용해봤는데 그때마다 받는 그 피드백이 거의 동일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3자 입장에서 제 구독자님들 레주메를 리뷰해드리는 입장에서 보니까 제가 받았던 개선되어야 하는 점에 대한 그 피드백과 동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오디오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하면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개선된 한 장짜리의 일반적인 레주메, 즉 general resume를 만들 수 있는지 또 제가 견본으로 만들어 본 한 장짜리 general resume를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구직자로서 영문 레주메를 처음 작성하기 시작했을 때 레주메 작성이 너무 어려웠어요. 국문 이력서랑은 형식도 다르고 레주메 작성 가이드라인을 읽어보면 가급적이면 한 장 안에 끝내라, 최대한 심플하게 써라 조언은 많은데 쓰다 보면 두 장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 장 안에 레주메를 작성하는 게 너무 성의 없어 보일까봐, 너무 대담하게 보일까봐 걱정을 했어요. 이게 제가 초기에 썼던 레주메인데 아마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와, 텍스트가 빽빽하다. 읽기 전에 지친다. 저도 구독자님들 레주메를 리뷰해드리다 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공통 분모가 바로 첫 번째가 자신의 업무 경험을 김혜자 선생님 도시락처럼 꾹꾹 눌러 담는 것이란 점이에요. 그러면 이 서류를 검토하는 입장에서 읽기 전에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레주메를 써보고 함께 구직 스터디를 하는 스터디원이나 친한 친구랑 서로 레주메를 교환을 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리뷰하는 입장에서 읽기 편해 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나오면 사용하셔도 좋다는 사인으로 받아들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워크 익스피리언스 섹션의 bullet point에 성과가 아닌 자신의 직무에 대한 설명이나 자신이 했던 업무에 대해서만 나열해서 bullet point를 채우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내가 성과 중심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가 없죠. 그리고 레주메 작성 초보였던 저도 유료 첨삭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늘상 받았던 지적이었는데요. 대부분 레주메 작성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지점이에요. 바로 워크 익스피리언스의 한 개의 bullet point가 세 줄 이상 넘어가는 것이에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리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읽기 전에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셋째는 대부분의 레주메에서 공통으로 발견되는 점인데요. 성과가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이해가 돼요. 회사에 따라 명확한 KPI를 제시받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제가 견본으로 만들어 본 한 장짜리 레주메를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관련 링크 아래에 달아둘게요. 여기서는 좀 토막을 내서 섹션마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한 장짜리 레주메 목적은 다음과 같아요. 첫째, 업무 책임, 즉 responsibility는 타이틀과 회사명 아래 최대한 한 줄로 정리하기. 둘째, 성과 아래에 bullet point를 3개에서 5개 정도 두고 오로지 성과만 나열하기. 셋째, 나의 성과의 두드러짐을 주장하기 위해 비교를 활용할 것.
넷째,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텍스트에 떠밀려 간다는 느낌을 주지 않을 것. 우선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것, 이 항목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회사로부터 별도의 KPI를 제시받지 않고 작은 회사에서 전반적인 경영 지원 업무를 두루두루 한 경우, 이러한 컨디션에서 근무 경험이 있는 독자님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포인트예요. 자신의 성과를 숫자로 표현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한 장짜리 레주메 샘플의 가상의 소정 씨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20명 정도의 소규모 광고 회사에서 operation assistant manager로 근무를 했는데 원래는 클라이언트사의 홍보를 위한 보도자료 작성 및 기자 컨택 이 업무를 하려고 들어갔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회사 사장님 비서 역할, 부서 총무 업무, 그리고 클라이언트사 홍보 이벤트 서포트까지 두루두루 했죠. 원래는 광고 홍보 일만 할 줄 알고 입사한 건데 이 조직이 작다 보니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같이 해내야 하는 대략 어떤 좀 빡치는 상황인지 아시죠? 바로 구독자분들이 이 맥락에서 레주메 work experience bullet point 적는 걸 되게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대부분 위에 나열한 5가지 업무, 보도자료 작성한 거, 비서일 한 거, 총무일 한 거 등등 이 직무들이 뭔지에 대해 설명을 차례대로 적습니다. 그러면 resume를 입장하는 3자 입장에서는 소정 씨가 어떤 specialty를 가졌는지 리뷰 등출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전 직장에서 어떤 성과를 내는지 알 수가 없어요. 현실에선 샘플의 소정 씨는 갖은 경영 지원 업무를 모두 하였지만 지금 소정 씨는 레주메 상단에 customer specialist로 자기 커리어 경험을 규정을 했고 또 상단 레주메 summary에는 Proven Success in High Conversion Rates and Customer Satisfaction 이라는 정의가 들어갔어요. Summary에 적은 conversion rate, 즉 초기 setup한 타깃보다 높은 숫자를 달성한 성취를 곰곰이 짚어보는 거예요. 이게 닭살 돋고 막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고 그런 검열 때문에 표현을 잘하지 못한다는 것도 알아요. 그래도 대략적인 타깃은 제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정 씨는 성과, 즉 성과 아래 bullet point를 두 개를 주기로 결정을 했어요. 인터뷰에 갔을 때 말하고 싶은 성과를 간단하게 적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이 지점이 중요한데요. 전 직장에서 내가 한 업무를 종합적으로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인터뷰에 가서, 즉 면접에 가서 공유하고 싶은 나의 특정한 성과를 간단하게 적어 넣으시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일의 정리가 아니라 하나의 잘난 사건을 객관적으로 제시한다 라고 생각을 바꾸면 영문 레주메 쓰시기가 더 편해지실 거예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소정 씨가 광고 홍보 회사에서 근무할 때 소정 씨의 클라이언트사 중 한 곳이 영어 교육 브랜드였어요. 이 브랜드에서 브랜드 홍보 수단인 일종의 장학 프로그램에 참여할 대학들을 섭외해달라고 오더를 한 거죠. 40개 대학만 딜을 해달라고 했는데 50개 대학 참여를 이끌어냈어요. 어떻게? 홍보 브로슈어를 잘 만들었을 수도 있고 뭐 각 대학 취업처에 전화를 하거나 대면으로 방문을 해서 참여 제안을 해냈을 수 있고요. 이 어떻게를 인터뷰에 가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어떻게 부분을 자꾸 resume에 넣으려고 하니까 resume에 갖은 형용사들이 들어가면서 한 줄로 끝날 수 있는 성과 부분이 세 줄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건을 한 줄로 정리하시면 돼요. 내 고객이 달성해달라고 제시한 타깃은 40개 대학이었지만 나는 50개 대학을 홍보 프로그램에 참여시켰다. 클라이언트가 제시한 타깃을 훌쩍 상회를 한 거죠. 실제 업무에서는 이렇게까지 타깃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이걸 resume에 적으려고 하니까 괜히 닭살 돋고 뭔가 과장하는 것 같아서 자기 검열이 들어가는 것도 들어간다는 것도 아는데 오로지 내가 어떤 업무를 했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bullet point를 3줄 이상 늘어뜨리는 것보다 훨씬 심플하고 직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work experience 섹션을 볼게요. 소정 씨는 일본에 있는 화장품 회사 customer service 팀에서 고객 문제를 해결하는 업무를 했어요. 이러한 컨디션의 근무 경험이 있는 구독자님들 레주메 공통점이 직무 타이틀만 보더라도 어떤 직무로 어떤 업무를 했는지 리뷰하는 입장에서 이해도가 충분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해당 직무의 업무 책임에 대해서만 work experience bullet point를 채우고 길게 나열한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정 씨는 인터뷰에 끌고 가서 스토리텔링 하고 싶은 성과 순서대로 정리를 했어요. 예를 들면 2022년 4분기에 비해 2023년 1분기에 이메일 support quality를 20% 높이는 데 기여한 일, 2024년 1분기에 시니어 포지션으로 승진한 일, 이렇게 업무에 대해 설명하는 게 아니라 잘한 일, 즉 사건을 한 줄로 기재를 한 거예요. 신경 쓴 포인트는 읽는 사람을 생각해서 지치지 않게끔 어떻게든 한 줄 안으로 그 사건을 심플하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한 점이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서류를 리뷰할 사람 입장에 빙의해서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레주메에서는 세 가지 항목이 곧바로 눈에 들어오게 작성하면 좋을 거예요. 내 근무 경험의 specialty, 내 지난 회사에서의 성과, 내 성과가 우수하다는 점. 이 샘플 레주메 템플릿은 저는 무료로 받아서 작성을 했고 제가 아래에 링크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